디자이너라고 하면 타이포그래피적인 능력, 그리고 형태를 다루는 능력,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요구가 되는데요. 제가 생각하는 것은 형태를 다루는 능력과 타이포그래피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대상을 관찰하면서 현상으로만 보이는 것뿐만이 아닌 그 현상 이면의 것을 관찰하고 탐구해서 남들이 볼 수 없는 부분들을 발견해내고 이를 실체화하는 그런 능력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과학도 관찰을 통해서 대상을 아우르는 보편적인 것을 발견해내는 행위인데요. 그것과 마찬가지로 디자인도 디자인해야 될 대상, 즉 브랜드를 관찰하면서 브랜드를 둘러싸고 있는 구성원들, 이 브랜드가 속한 시대, 사회적인 배경, 그리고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철학적이고 시각적인 자산 등 이 브랜드를 둘러싼 모든 유무형의 것들을 면밀히 관찰하고 또 여기에 안에서 발견되지 않았던 것들을 발견하고 그들 사이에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을 연결해서 하나의 브랜드만의 스토리를 설계하는 과정이 좀 과학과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